계속 저으셔야 돼요. 저기 뭉치시는 거 아니고 피셔야 돼요.
이걸 펴요?
예.
음, 그냥 지어서 펴는 거예요?
계속 저으셔갖고 말리실 거예요. 가루 세제가 되게.
아, 이게 가루 세제가 되는 거구나.
예. 처음에 지금 무슨 반죽 같으시죠?
나는 또, 네.
뭉치실 것 같았지. 비누 만들까봐.
어, 비누 만드는 건 줄 알아.
아니, 세제, 가루 세제.
아, 그,
가루 세제를 만들어서 가져가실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
근데 나는 이게 비누가 되는 줄 알고. 그래서, 그, 아, 그러니까 잘 지어야지 되겠네.
이렇게. 예, 잘 지으셔요.
빨리빨리 지어야지 되겠다.
예.
그걸 몰라가지고. 나 늙으니까 머리가 안 돌아가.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하고 잘 이렇게 만나시면
근데 젊은 사람들이 힘들지. 노인들, 노인들하고 대화하기가 힘들어.
뭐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고요.
내가 그거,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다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아유, 좋아하는 사람 별로 못 봤어, 나.
그랬어요.
그래서 내가 그거는 낭송 나보기는 그거는 확실히 할 수 있어.
오, 그거 제일 1번.
음.
우리 어 문재옥 어머니의 1번. 그리고 프로 제 프로그램의 1번. 또박또박 읽으시는 거 잘하신다는 거죠?
낭송.
그러니까 낭송, 낭송은 또박또박 읽어야 되거든.
근데 내가 그때 할 때는 그냥 나보기가 역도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려. 그런데 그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
어, 그죠.
나 보기가 역겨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어머, 진짜 낭송 배우셨구나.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바람 따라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받고 가시오. 나 보기가 역겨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닌 흙으리다. 내가 그게 얼마나 했으면 내가 그거 그거를 그냥
정말 잘하신다. 제가 배워야겠어요.
나 시, 시는 내가 한 30편 외요.
그래요?
열, 열 몇 편.
야, 열 몇 편 어머니, 문재옥 어머니가 해주시면 되겠네.
그냥 잠이 안 올 때 그냥 외고 있는 거야.
음. 자, 이제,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제는 이거 그대로, 예, 끝났어요.
이거 끝나지 않았어?
이제는 어머니의 손으로 해서 마지막을 하시고, 이제는 봉투에 담아드릴게요. 어, 머리 다 했어요.
야, 너무 좋다.
예, 여기 오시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야,
어머니가 하고 싶은 거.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자, 이렇게 해서 문재혁 어머님하고 오늘 세제 만들기 우리 또 주디쌤님이 또 레시피 이렇게 주셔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월님의 시가 될 것 같아요.
예.
다음에 우리 잘 읽어주세요. 낭송해 주세요.
뭐 아까 한 거 그건데.
네.
예, 괜찮아요. 자,
야, 너무나 좋고 너무 좋은 거 배워가지고 잘 활용하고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